NC 다이노스 대 KT 위즈 시즌 15번째 맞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1번 타자는 김주원입니다. 2번 최원준, 3번 박민우, 4번 맷 데이비슨, 5번 박건우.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던 1차 지명 투수 NC의 선발 김태경 선수입니다. 1번 타자는 허경민 선수입니다. 2번 앤드류 스티븐슨, 3번 황재균, 4번 강백호, 5번 김상수. 23경기 10승 5패, 평균 자책점 2.85를 기록 중입니다. 받아 때립니다. 센터 쪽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선두 타자가 출루하는 KT 위즈. 최근 10경기 타율도 3할 3푼 3리. 2구 배트에 맞았습니다. 자, 3루수가 잡고 1루에 세이프입니다. 그 사이에 1루 주자는 2루까지. 빠른 발이 가지고 있는 장점 여실히 보여주고 있는 앤드류 스티븐슨. 볼카운트는 2-2. 받아 때립니다. 왼쪽으로 뻗어갑니다. 좌익 뒤로 담장 쪽 담장 넘어갑니다. 황재균 선제 3런. 선취점 뽑아내고 있는 KT 위즈입니다. 황재균 이번 시즌 6번째 홈런.
야, 정말 베테랑 답네요.
네.
예, 팀이 정말 중요한 시기, 특히 이 찬스가 왔을 때 해결해 줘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 베테랑인 황재균 선수가 이런 빅 찬스가 왔을 때 정말 멋있는 홈런으로 이어졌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근데 뭐 의도치 않게 사실 부상도 조금 생겼었고,
예. 강백호의 타구 센터 쪽 중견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강백호의 솔로 홈런. Back-to-back 홈런 때려내고 있는 KT 위즈. 이번 시즌 13번째 홈런.
야, 정말 필요한 순간에 중심 타선에서 이렇게 홈런이 나온다.
예.
네, 오늘 KT 위즈의 타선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으로 이어질 것 같습니다.
예. 자, 경기는 2회 초로 이어지겠습니다. 박건우 초구 타격 센터 쪽 빠져나갑니다. 오늘 경기 팀 첫 안타를 만들어내고 있는 박건우. 잡아당깁니다. 1루 쪽 페어볼! 1루 주자 2루 통과 3루까지 뜁니다. 자, 그리고 공은 2루 연결. 두 타자 연속 안타. 주자는 3루와 1루. 이제 8구째. 오, 몸쪽. 자, 지금은 팔에 맞았습니다.
네, 지금도 8구 연속 승부를 하다 보니까 완벽히 피칭을 하려고 힘이 조금 들어갔거든요.
예.
예.
자, 이렇게 되면서 무사 주자는 만루입니다. 아직 경기 초반이지만 어쩌면 오늘 경기에서 가장 중요한 승부처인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주자 만루. 스윙! 삼진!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탈삼진으로 만들어내고 있는 고영표.
배트 끝에 맞았습니다. 자, 중견수가 따라옵니다. 중견수! 오, 잡았어요! 잡았어요! 3루 주자 태그업. 3루 주자의 득점을 막을 수는 없습니다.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정말 슈퍼맨 캐치가 나왔네요.
예, 중견수 앤드류 스티븐슨의 슈퍼 캐치. 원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삼진. 이렇게 이닝 세 번째 아웃 카운트를 만들어냅니다. 잔루는 2루와 1루, 무사 만루 최소 실점으로 막아내고 있는 고영표 투수입니다. 낮은 공 들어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지금 코스에 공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칠 수 있는 타자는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거의 모서리 공 한 반쯤 걸치는, 아, 반도 안 되네요 지금은. 낮은 공 걷어 올렸습니다. 멀리 뻗지는 못할 듯 2루수 박민우가 손을 들었습니다. 잡아냅니다. 두 명의 홈런 타자를 삼진과 내야 뜬볼로 잡아내고 있는 최성영. 스윙 삼진. 3자 범퇴. 3회 말 KT 공격 득점은 없습니다. 네,
타자를 압도하는 피칭을 하고 있습니다.
낮게 깔립니다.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좌익수 앞에 안타. 선두 타자가 출루하는 NC 다이노스.
정말 프리배팅 치는 족족 넘어가더라고요.
오, 예. 낮은 공에 배트가 쫓아갑니다. 삼진. 아쉬움을 감추지 못하는 오영수. 1사 주자는 1루. 바운드 크게 튑니다. 3루수가 잡아서 2루 늦었고 1루에서 아웃입니다. 이제 2사 주자는 2루. 볼카운트는 2-2. 몸쪽. 자, 지금은 팔에 맞았습니다. 김휘집 선수가 못 맞는 공으로 1루에 나갑니다. 2사 주자 2루와 1루입니다.
네, 그만큼 이제 중요한 경기다 보니까 계속해서 신경이 쓰이는 것 같습니다.
받아 때립니다. 2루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2루 주자 3루 돌아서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한석현 1타점 적시타. 한 점 따라가는 NC 다이노스.
한석현 선수 정말 중요한 시기에 이렇게 체인지업을 완벽히 받아친 것 같습니다.
예, 이제 주자는 3루와 1루, 동점 주자까지 루상에 나가게 되는 NC 다이노스.
공격을 한다면 훨씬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받아들입니다. 오른쪽으로 뻗어갑니다. 우중간 우익수 잡지 못합니다. 3루 주자 득점. 그리고 1루 주자 3루에서 멈춤 지시. 1루 주자가 3루에서 멈춥니다. 한 점을 더 따라가는 NC 다이노스. 김주원의 1타점 적시타. 이제 스코어는 4대3입니다.
두 구종의 하나를 선택하고 공격을 한다면 훨씬 더 좋아질 것 같습니다.
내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1루수 황재균이 직접 베이스를 밟았습니다. 이렇게 이닝 세 번째 아웃 카운트. 턱 밑까지 추격하는 NC 다이노스. 걷어 올렸습니다. 박민우의 타구 오른쪽 뻗어갑니다. 우익 뒤로 담장을 때립니다. 박민우 천천히 2루까지. 선두 타자 2루타. 오늘 세 번째 타석만에 안타를 뽑아냅니다. 박민우 KBO 리그 통산 1600 안타를 달성합니다.
아, 정말 대단합니다. 이 1600 안타.
그리고 박민우가 3루에 들어갔습니다. 시즌 28번째 도루 성공.
어찌 보면 이 도루 자체를 계속해서
바운드가 튀었습니다. 1루수 잡고 데이비슨을 태그합니다. 3루 주자는 움직이지 못합니다. 박건우 선수가 오늘 이미 두 타석만에 멀티히트, 최근 3경기 연속 멀티히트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굉장히 좋은 타자이기 때문에
네네. 밀어보냅니다. 2루수 키를 넘깁니다. 3루 주자, 동점 주자가 홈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박건우 2루. 2루에서 세이프입니다. 박건우 1타점 동점 적시타.
이 박건우 선수의 이 적시타, 그렇지만 더 칭찬해야 될 게 치고 나서 이 베이스 러닝이 정말 치자마자 나는 2루로 뛰겠다 그 생각을 갖고 지금 베이스 러닝을 했거든요.
예.
정말 좋은 모습으로 후배들한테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네.
이 모든 공을 다 공략하겠다고 하면 굉장히 어렵거든요.
네. 밀어보냅니다. 왼쪽 좌익수 잡았습니다. 2루 주자는 발이 묶입니다. 이제는 역전 주자가 득점권에 있습니다.
좀 더 생각하면서 피칭할 필요가 있습니다.
왼쪽으로 뛰어보냅니다. 좌익수 앞에 떨어진 안타. 2루 주자 3루 들어 홈으로 공 홈 연결. 홈에서 세이프예요. 홈에서 세이프. 역전 성공 NC 다이노스. 경기가 뒤집힙니다. 스코어는 5대4. 이 장면인데요. 네. 판정은 바뀌지 않습니다. 홈에서는 세이프 판정. 박건우의 질주가 결국에는 팀을 역전으로 이끕니다. 선발 고영표 선수 뒤를 이어서 오늘 KT는 두 번째 투수입니다. 오, 선두 타자가 볼넷으로 나갑니다. 그리고 대주자가 투입이 됐는데요. 최정원 선수입니다. 바깥쪽 주자 뜁니다. 공 2루 2루 아웃이에요. 2루에서 아웃. 거의 자연 태그가 되다시피 했거든요.
네, 강현우 선수의 이 송구가 정말 완벽했습니다.
걷어 올립니다. 배트는 던졌고 타구는 오른쪽 담장 넘어갑니다. 김주원의 솔로 홈런. 이제 격차를 벌리는 NC 다이노스.
아, 지금은 타이밍 자체가 완벽하게 김주원 선수의 승리인데요.
네,
변화구 자체에 떨어지는 이 그 각도를 정확하게 포인트에서 맞으면서 타구 자체의 비거리가 굉장히 높게 치솟았습니다.
김주원의 천재성, 잠재력이 폭발하는 순간입니다. 이번 시즌 13번째 홈런. 이번 시즌 56경기 5.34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바운드 크게 튑니다. 이번엔 키를 넘겼고 유격수 백핸드 1루에 쏩니다. 1루에서 아웃입니다. 환상적인 수비 유격수 김주원.
김주원 선수가 정말 부드럽게 이어졌습니다.
대단합니다 김주원. 49경기 14홀드 4.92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NC 쪽에서는 어떻게 해서든 도망가야 될 부분이 필요합니다.
데이비슨 높게 뜹니다. 중견수 뒤로 담장 쪽 담장을 넘었습니다. 맷 데이비슨 솔로 홈런. 3경기 연속 홈런을 때립니다.
정말 이게 4번 타자죠.
네.
네. 4번 타자가 팀이 필요한 순간, 팀이 지금 중반 후반에 한 점이 더 필요한 순간에 이렇게 큰 홈런을 친다.
예.
네, 정말 큰 힘이 될 겁니다.
이번 시즌 28번째 홈런. 4번 타자 맷 데이비슨. 14개 홀드 3.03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밀어보냅니다. 오른쪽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대타 카드 성공 KT 위즈. 빛났습니다. 투수. 자, 볼 흘렸어요. 1루 1루 아웃이네요. 1루에서 아웃. 자, 끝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았습니다.
야, 정말 이 공 하나 플레이에 선수들이 어떻게 해서든 아웃을 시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굉장히 보기 좋습니다.
네. 신주환 선수는 오늘 대수비로 먼저 투입이 됐고 지금 첫 타석입니다. 끌어당겼습니다. 3루수와 유격수 사이로 빠져나갑니다. 1사 이후에 천재환의 안타. 1사 주자는 1루입니다. 타석에는 1번 타자 김주원. 1루수 옆으로 빠져나갑니다. 1루 주자는 3루까지. 오늘 3안타 경기.
그렇죠. 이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게 되거든요.
예. 바깥쪽 1루 주자가 2루까지 뜁니다. 오늘 정말 공수주 맹활약 김주원입니다.
바깥쪽 들어갑니다. 삼진. 꼼짝 못하고 당합니다. 박민우 타석으로 이어지겠습니다. 2사 주자는 3루 2루. 낮은 공 때립니다. 1루 쪽. 자, 지금은 파울인가요? 몸에 맞았다라는 시그널인데요. 어우, 지금 발끝에 맞았는데 계속 타석을 이어갑니다. 받아 때립니다. 내야를 빠져나갑니다. 득점권에 강한 박민우, 루상에 있는 득점권 주자 2명을 모두 불러들입니다. 박민우의 2타점 적시타. 점수는 9대4.
야, 정말 자기가 친 타구에 발을 맞고 이렇게 안타치기가 쉽진 않거든요.
네네.
정신력 자체가 오늘 이 경기에서 굉장한 것 같습니다.
예. 이번 시즌 28세이브 3.36의 평균 자책점 기록 중입니다. 끌어당겼습니다. 3루 쪽 어렵게 잡았습니다. 그리고 1루 아웃입니다. 이렇게 오늘 경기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만들어집니다. 최종 스코어는 9대4. NC 다이노스가 오늘 경기 승리를 가져갑니다. 5강 싸움의 분수령이 될 수 있는 오늘 경기였습니다. 최종 스코어 9대4 NC 다이노스가 승리를 따냈습니다.